당신, 김한수 씨 맞지요? 고급 한정식집 룸. 상견례를 위해 마주 앉은 여덟 명의 사람들. 그중 남자 쪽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제 아버지를 가리켰습니다. 설마 했는데 삼십 년 전 내 돈 삼천만 원 들고 도망친 사람이 바로 당신이잖아요. 그 순간 시간이 멈췄습니다. 제 손에서 물잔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어머니는 숨을 헐떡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저 고개를 떨구신 채 한마디도 하지 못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한 사람과의 결혼식을 몇 달 앞두고 부모님의 과거 때문에 모든 게 무너지는 순간을요. 저는 그날 그 자리에서 경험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날의 기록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했던 날, 아버지를 원망했던 날, 그리고 동시에 부모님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처음으로 알게 된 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한 가족을 어떻게 파괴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운명처럼 만난 사람. 저는 올해 서른두 살입니다. 삼 년 전 직장 동료의 소개로 지금의 남자친구, 아니, 이제는 전 남자친구가 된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첫인상은 그저 그랬습니다. 특별히 잘생기지도 못생기지도 않았습니다. 키는 평균, 체격도 평균, 목소리도 옷차림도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대화가 편했습니다. 요즘 회사 어때요? 힘들죠? 그래도 버텨야죠. 맞아요. 나도 그래요. 이런 평범한 대화가 자연스러웠습니다. 어색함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에서는 서로의 취미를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등산 좋아해요. 우연이네요. 저도요. 세 번째 만남에서는 가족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부모님이랑은 어때요? 음, 사이는 좋은데 자주 못 뵙죠? 바쁘니까. 저도요. 죄송한 마음만 자꾸 드네요. 그렇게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갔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주말마다 만나는 사이가 됐습니다. 같이 영화를 보고 맛집을 찾아다니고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그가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결혼할래요? 정말 담백했습니다. 무릎 꿇지도 않았고 반지도 없었습니다. 그냥 집 앞 벤치에 앉아서 불쑥 물었습니다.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네, 좋아요. 그렇게 우리는 약혼했습니다. 상견례 준비, 설레는 마음. 약혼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당연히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 결혼하기로 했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우리 딸이 벌써. 아버지는 무뚝뚝하게 물으셨습니다. 그 남자 직업이 뭔데? 대기업 다녀요. 안정적이에요. 가족은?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누나 한 명 있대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알았다. 상견례 날짜 잡아라. 그렇게 상견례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저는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남자친구 부모님은 어떤 분들일까? 저를 좋아해 주실까? 어머니랑은 잘 맞으실까? 이런 생각들로 매일 밤 잠이 안 왔습니다. 상견례 장소는 남자 쪽에서 정했습니다. 강남의 한 고급 한정식집. 룸이 따로 있고 조용하고 음식도 훌륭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좋은 인상 주려고 신경 많이 쓰시나 봐. 남자친구가 쑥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원래 그래. 중요한 자리는 제대로 챙기는 스타일이야. 저는 안심했습니다. 신경 써주신다는 건 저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뜻이니까요. 상견례 전날 밤, 저는 옷장 앞에서 한 시간을 고민했습니다. 이 원피스? 너무 화려한가? 그럼 이 정장? 너무 딱딱한가? 결국 어머니가 골라주신 연한 베이지색 원피스를 입기로 했습니다. 단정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이었습니다. 평범하게 시작된 그날, 상견례 당일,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점검했습니다. 머리는 단정하게 묶고 화장은 연하게, 액세서리는 최소한으로. 딸 예쁘다. 긴장하지 마. 잘 될 거야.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평소처럼 무표정하셨지만 새 양복을 입으셨습니다. 아버지가 양복 입으신 걸 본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빠, 오늘 멋있으세요. 그래. 짧은 대답이었지만 귀가 살짝 빨개지신 걸 봤습니다. 한정식집에 도착했을 때 남자친구 가족은 이미 와 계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기다렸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하셨습니다. 우아하고 품위 있는 분이었습니다. 남자친구 아버지는 키가 크고 인상이 강했습니다. 사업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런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버지가 먼저 인사하셨습니다. 네, 저희야말로. 앉으시죠. 자리에 앉았습니다. 양쪽 부모님이 마주보고 저와 남자친구는 옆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처음 십 분은 평화로웠습니다. 날씨 이야기, 장소가 좋다는 이야기, 음식이 곧 나온다는 이야기. 전형적인 첫 만남의 대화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채 요리, 샐러드, 찜 요리. 정갈하고 맛있어 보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모두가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날이 제 인생 최악의 날이 될 줄 몰랐습니다. 직업을 묻는 평범한 질문. 음식을 먹으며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딸 회사는 어디 다니나요? 중견 제약회사에서 마케팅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요즘 그쪽 분야가 괜찮다던데. 네, 바쁘긴 하지만 보람 있어요. 자연스러운 대화였습니다. 어머니도 옆에서 미소 지으며 듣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남자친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를 보며 물으셨습니다. 아버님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평범한 질문이었습니다. 상견례에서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질문. 하지만 아버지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졌습니다. 저는 자영업을 했습니다. 아, 자영업. 어떤 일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건설자재 납품을 했습니다. 그 순간 남자친구 아버지의 손이 멈췄습니다. 젓가락을 든 채로 아버지를 쳐다보셨습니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뭔가 의심하는 듯한 눈빛. 건설 자재 납품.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목소리 톤이 달라졌습니다. 조금 전까지의 부드러움이 사라졌습니다. 한 삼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어디서 하셨습니까? 처음에는 부산에서 시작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남자친구 아버지가 젓가락을 탁 내려놓으셨습니다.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상했습니다. 분명 초반에 명함도 주고받았고 이름도 이미 아실 텐데 왜 다시 물으시는 걸까요? 김한수입니다. 남자친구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우리 아버지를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침묵이 길어졌습니다. 룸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남자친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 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아버지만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설마 했는데 정말 당신이 맞습니까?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지려 한다는 것을. 폭발 직전의 긴장. 당신, 나를 기억합니까? 남자친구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분노인지 슬픔인지 충격인지.
여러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부산 해운대 건설 현장, 철근 납품 계약, 그리고 사라진 삼천만 원. 기억나십니까? 그 순간 룸 안의 모든 사람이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남자친구는 뭐라고 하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번갈아 쳐다봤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는 손으로 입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저 멍하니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고개를 들지 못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대답이었습니다. 역시 당신이 맞군요. 남자친구 아버지가 테이블을 탁 치셨습니다. 그리고 일어서셨습니다. 삼십 년, 삼십 년을 찾아다녔습니다. 당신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사는지. 그런데 하필이면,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하필이면 내 아들이 당신 딸을 데려온다니. 그 외침에 옆방에서도 들렸을 정도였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남편을 말리려 했습니다. 여보, 진정해요. 일단 앉아서. 진정하라고. 진정을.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내 인생을 망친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그 단어가 귀를 때렸습니다. 제 아버지가 사기꾼이라고. 천구백구십사 년 부산 건설 호황기. 남자친구 아버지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또박또박. 천구백구십사 년이었습니다. 그때 나는 부산에서 작은 건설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직원 열 명 정도 되는 정말 작은 회사였죠. 당시는 건설 호황기였다고 합니다. 부산 해운대에 고층 아파트가 하나둘 올라가던 시절, 건설사들은 너도나도 공사를 따내려 혈안이었습니다. 나도 그때 큰 프로젝트 하나를 따냈습니다. 이십 층짜리 아파트 신축 공사. 당시 나한테는 정말 큰 일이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금이 부족했던 겁니다. 은행 대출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철근, 시멘트, 자재비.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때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건설 자재 납품업자. 철근과 시멘트를 공급해 주겠다는 사람. 바로 당신이었습니다. 남자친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를 가리켰습니다. 삼천만 원, 당시로는 집 한 채가. 당신은 그때 이렇게 말했어요. 성금으로 삼천만 원만 주시면 일주일 안에 철근 백 톤을 납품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삼천만 원. 지금으로 치면 얼마나 될까요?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최소 일억 원 이상입니다. 나는 믿었어요. 계약서도 썼고 도장도 찍었으니까. 그래서 돈을 건넸습니다. 내가 가진 전 재산이었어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도 철근은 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늦는가 보다 했습니다. 전화했더니 곧 온다고 했어요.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고 일주일이 더 지났습니다. 그때부터 전화가 안 받아지더군요. 사무실에 찾아갔더니 텅 비어 있었어요. 당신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한 남자의 몰락. 철근이 없으면 공사를 할 수 없습니다. 건설사는 다른 곳에서 긴급하게 철근을 구해야 했습니다. 급하게 구하려니 가격이 두 배였어요. 돈이 없어서 사채를 썼습니다. 이자가 한 달에 십 퍼센트였어요. 공사는 시작됐지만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결국 공사 중간에 부도가 났습니다. 회사는 망했고 집도 날아갔어요. 아내는 그 충격으로 병을 얻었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나는 그 이후로 십 년을 빚쟁이로 살았습니다. 낮에는 택시를 몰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했어요. 아들 대학 등록금도 제때 못 냈습니다. 남자친구가 눈을 감았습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인 듯 했습니다. 그 고생 끝에 겨우 빚을 다 갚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사를 차렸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 잡았지만 그 십 년은 내 인생에서 지울 수 없는 상처입니다. 아버지의 침묵. 이야기를 듣는 내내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변명도 부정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계셨습니다. 할 말 없습니까? 남자친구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한참 후에야 아버지가 입을 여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작은 목소리였습니다. 죄송하다고요? 그게 끝입니까? 삼십 년 동안 어떻게 사셨습니까? 양심의 가책은 없었습니까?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도 그때 많이 힘들었습니다. 사업이 망해서. 하지만 그건 변명이 안 되는 거 알아요. 지금이라도 갚겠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아버지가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지금 갚는다고 달라지는 게 있습니까? 내 십 년은 어떻게 돌려받죠? 내 아내가 받은 스트레스는요? 내 아들이 겪은 어려움은요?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아들의 혼란. 남자친구가 저를 봤습니다. 눈빛이 복잡했습니다. 사랑, 미안함, 혼란, 분노. 여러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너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나도 처음 들었어. 진짜로? 진짜야. 나도 놀랐어. 남자친구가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그때 남자친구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야, 일어나. 우리 간다. 네? 이 집안이랑은 인연 끊는다. 일어나. 남자친구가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너무 오래된 일이잖아요. 게다가 얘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그 순간 남자친구 아버지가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닥쳐. 내가 뭘 안다고. 사기꾼 집안이랑 사돈 맺을 생각 없어. 룸 안이 술렁였습니다. 옆방에서도 분명히 들렸을 겁니다. 딸을 지키려는 아버지. 그때였습니다. 아버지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이셨습니다. 그만하십시오. 모두가 아버지를 봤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건 인정합니다. 도망친 것도 연락 끊은 것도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우리 딸은 죄가 없습니다. 딸아이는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입니다. 제 잘못을 딸한테까지 씌우지 마십시오. 그 말에 어머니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처음 보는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무뚝뚝하고 말수 적고 감정 표현 안 하시던 아버지. 그런 아버지가 저를 위해 목소리를 높이셨습니다. 냉혹한 현실. 하지만 남자친구 아버지는 단호했습니다. 그래요. 딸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당신 같은 사람과는 인척이 될 수 없어요. 신용도 없고 양심도 없는 사람. 그런 사람 딸을 우리 며느리로 받을 수 없습니다. 칼로 베는 듯한 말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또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래도 닥치라고 했잖아. 당장 일어나. 우리 간다. 남자친구 어머니도 어쩔 수 없다는 듯 일어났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나가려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마지막으로 저를 봤습니다. 눈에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미안해. 한마디만 남기고 그도 아버지를 따라 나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룸 안에는 우리 가족 셋만 남았습니다. 남겨진 사람들. 어머니가 계속 우셨습니다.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분노해야 할지, 슬퍼해야 할지, 이해해야 할지 모르겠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계셨습니다. 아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오랜 침묵 끝에 아버지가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왜요? 왜 그러셨어요? 말씀해 주세요. 왜 사람 돈을 받고 도망갔어요? 아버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제 눈을 똑바로 보셨습니다. 아버지의 눈에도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그날의 사정. 너 아직 기억나니? 아버지가 말을 시작했습니다. 내가 다섯 살 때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 기억났습니다. 희미하게. 장례식장. 검은 옷 입은 사람들. 우는 소리들. 그때 할머니 병원비가 이천만 원이었다. 우리한테는 없는 돈이었어. 은행 대출도 안 됐어. 신용이 안 좋아서. 아버지는 당시 자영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건설 자재 납품업. 그것도 아주 작은 규모로. 그때 큰 거래처에서 선금을 달라고 했어. 철근 납품 계약이었는데 삼천만 원을 먼저 받았지. 그 돈으로 할머니 병원비를 냈습니다. 남은 천만 원으로 자재를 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자재 공급업체가 사기였어. 천만 원 주고 물건을 주문했는데 안 왔어. 연락도 안 되고 사무실도 텅 비어 있었어. 결국 아버지는 납품할 물건이 없었습니다. 돈은 이미 다 썼고 빚은 있고 거래처에는 납품 못하고. 그래서 도망쳤어. 비겁하게. 변명할 수 없는 죄. 할머니 병원비 때문이었다는 게 변명이 되냐고 아버지 스스로 물었습니다. 안 돼. 절대 안 돼. 그 사람도 가족 먹여 살리려고 일하는 사람이었을 텐데 내가 그 사람 인생을 망쳤어. 아버지는 그 이후로 삼십 년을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다고 했습니다. 매일 밤 꿈에 나왔어. 그 사람이 돈 돌려주세요 하면서 쫓아오는 꿈. 잠을 못 잤어. 제대로. 그래서 더 열심히 일했다고 합니다. 죄책감을 씻으려고, 잊으려고. 언젠가 그 사람을 만나면 무릎 꿇고 빌고 돈 갚으려고 했어. 근데 찾을 수가 없었어. 나도 삼십 년 동안 가끔씩 수소문했지만 소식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아버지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됐네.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 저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됐습니다. 할머니 병원비, 가족을 위한 선택, 그 절박함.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래도, 그래도 그건 아니잖아요. 다른 방법이 있었잖아요. 왜 도망가셨어요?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변명의 여지가 없었으니까요. 나 때문에 내 결혼이 망가졌잖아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왜 나까지 벌을 받아야 해요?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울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안으려 했지만 저는 뿌리쳤습니다. 이제 어떡해요? 이제 난 어떡하라고요? 갚을 수 없는 빚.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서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아니, 이제 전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버지가 완전히 화나셨어. 한동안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그게 마지막 연락이었습니다. 며칠 후 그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우리 헤어지자. 너무 미안해. 다른 방법이 없어. 그렇게 삼 년의 연애가 끝났습니다. 결혼 준비도 상견례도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됐습니다. 부모님의 삼십 년 전 일 때문에 남은 것들. 지금 저는 여전히 혼자입니다. 결혼은 취소됐고 남자친구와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아버지와는 한동안 제대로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사이에서 힘들어하셨습니다. 딸아, 아빠도 힘드셨어. 이해해줘. 제발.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제 행복이 무너졌는데 어떻게 쉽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몇 달이 지나고 조금씩 마음이 정리됐습니다. 아버지도 피해자였다는 것. 하지만 동시에 가해자이기도 했다는 것. 그리고 그 대가를 온 가족이 치르고 있다는 것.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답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부모의 죄는 자식에게까지 이어져야 하는 걸까요? 남자친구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삼십 년 전 그 사건이 그분의 인생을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지, 그 고통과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 하지만 동시에 저도 피해자입니다. 저는 태어나지도 않았던 그 일에 대해 아무 책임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결혼을 포기해야 합니까? 왜 제 행복이 무너져야 합니까? 이것이 정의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불의일까요?
요즘 저는 이런 생각도 합니다. 만약 그날 상견례 자리에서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다면, 만약 우리가 그냥 결혼했다면, 나중에 알게 됐을 때는 더 큰 문제가 됐을까요? 아니면 시간이 지나서 알면 조금은 넘어갈 수 있었을까요? 타이밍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하필 상견례 그날, 하필 그 순간에 모든 게 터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질문도 하게 됩니다. 용서란 무엇일까요? 남자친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용서하지 못함이 아무 죄 없는 두 사람의 사랑까지 막아야 하는 걸까요? 세대를 넘어서는 증오, 대물림되는 고통. 이게 과연 옳은 걸까요? 저는 아직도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를 원망하기도 하고 이해하기도 합니다. 남자친구 아버지의 분노도 이해되고 동시에 억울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런 생각도 합니다. 만약 제가 그분의 입장이었다면, 삼십 년 전 사기를 당한 피해자, 그 사기꾼의 딸이 내 아들과 결혼하겠다고 나타났다면 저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머리로는 이해해도 마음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 논리로는 옳아도 감정으로는 거부되는 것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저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남자친구 아버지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제 아버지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질문을 계속 던져야 합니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나만 이런 일을 겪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과거의 잘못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는 질문이 되길 바랍니다. 용서와 벌, 그 사이 어디쯤이 정답일까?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